안녕하십니까, 백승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경의중앙선 운정역을 도보 십이 분에 이용할 수 있는 고급 빌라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단지 구성은 세 개 동 이십사 세대 구성이고요. 실사용 평수는 사십 평에 가까운 삼십팔 평 쓰리룸 구조입니다. 어, 파주, 특히 운정역 주변은 잘 아실 수 있겠지만 호재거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역세권에 스타필드도 현재 공사 중에 있고요. 그리고 주상복합, 대형 쇼핑몰까지 들어서기 때문에 교통편은 기본이고 인프라까지 굉장히 좋아질 전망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바로 현장으로 이동해서 실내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단지는 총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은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게끔 주차 라인이 잘 그려져 있습니다. 오늘 제가 촬영할 동은 바로 앞동이고요. 공동현관으로 가기까지의 이 동선에 있어서는 이렇게 일부 경사로 그리고 일부는 계단으로 설치가 되어 있겠습니다. 그래서 휠체어나 유아차 끄시는 분들은 요 어차피 여기 안전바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음, 엘리베이터 공동현관까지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동현관을 지나게 되면 공동현관부터 엘리베이터 그리고 세대로 가기까지에는 따로 계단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이제 팔 인승 엘리베이터로 설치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저는 일 층에 마련된 테라스 세대를 촬영을 할 텐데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구조라든가 요 인테리어가 기존층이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서 영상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보여드릴 곳이 이제 세대 현관, 전실 공간이라고 하죠. 네, 전실 공간 모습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우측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 정면에는 슬라이딩 중문으로 선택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저 안쪽까지 이 공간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넉넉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 저 안쪽에도 첫 번째 다용도실 공간이 확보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중문으로 어, 차단을 분리를 해 놓았고요. 이 안쪽에도 상당히 여유가 있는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그냥 세탁실 공간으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일러, 린나이 일 등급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음, 여유가 있는 첫 번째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이렇게 널찍한 공간 보셨고, 그리고 이제 신발장 공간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한쪽 면에다가 신발장으로 꽉꽉 채워놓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상부장, 하부장 나뉘어서 신발 수납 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가운데는 선반으로 쓸 수 있게끔 선반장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어, 활용도는 잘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문을 열고 저는 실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화를 신고 안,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게 되면 복도식 구조로 일단 되어 있는 구조고요. 방금 전에 저는 요 넓은 중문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층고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높은 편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개방감이 좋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요 복도 쪽에 타일 같은 경우에도 좀 고급스럽게 고급 타일로 시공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 옆에 마련된 일 번 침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천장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 등으로 매립을 시켜 놓아서 조금 더 깔끔함을 더하는 것 같고요. 자, 바닥 면적을 보시면 굉장히 여유가 있는 첫 번째 침실 방입니다. 그리고 일 번 침실 같은 경우에는 따로 붙박이장이 없어요. 그래서 설치를 하실 거면 저 안쪽에다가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온도 조절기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는 이제 침실 공간 그리고 거실 공간 포함해서 모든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고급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마련된 이 번 침실 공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번 침실에도 엘이디 등 잘 매립이 이쁘게 되어 있고요. 바닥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그냥 서울 빌라의 안방 정도 되는 그런 수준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에도 따로 붙박이장, 수납장은 없네요. 그래서 저 안쪽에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간 넉넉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가스 온도 조절기 시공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건너편에는 메인 욕실 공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인테리어를 시공을 해 놓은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안쪽에도 보시면 폭이 상당히 길고요. 그리고 길이 자체도 꽤 긴 편입니다. 그래서 어, 넓게 욕실을 쓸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위에 이렇게 환기창 넓게 설치되어 있, 있겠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도 두 칸 잘 갖춘 모습에다가 골드로, 골드 색상으로 포인트를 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샤워 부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여다재식으로 되어 있고요. 음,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그래서 체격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도 음, 충분히 샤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여기에도 한번 보시면 널찍하죠. 폭이 넓은 메인 욕실입니다. 그래서 세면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터치식으로 된 거울도 널찍하고 시원하게 설치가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양변기 시공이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인 욕실까지 모두 다 살펴보셨고요. 일단은 일 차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복도 쪽에 마련된 모든 공간은 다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 그리고 복도를 지나게 되면 굉장히 넓은 거실과 중간에는 안방, 그리고 반대편에는 진짜 넓은 주방 공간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주방은 거실 먼저 보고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이 어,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소파 자리부터 티비 자리까지의 길이도 굉장히 길고요. 그리고 뭐 폭도 넓은 수준이에요. 굉장히 넓은 거실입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시 같은 경우에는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입니다. 어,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이 어, 만족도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 앞쪽에는, 거실 앞쪽에는 이제 테라스로 이어지는데, 이 테라스 공간은 제일 마지막에 영상 끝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에서 봐도 거실 사이즈가 얼마나 넓은지 느껴지시나요? 네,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아트월 쪽에는 대형 스크린 백 인치 정도 되는 대형 스크린이 빌트인 되어 있는데 이것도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평상시에 스크린을 사용 안 하실 때는 이렇게 올려서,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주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사이즈도 거실 못지않은 넓은 사이즈입니다. 자, 우측에 마련된 어, 냉장고 자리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어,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해서 키 큰 수납장이 갖춰져 있어요. 이렇게 칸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별로 잘 맞춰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도 수납장이 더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밥솥자리 그리고 전자레인지 둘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메인 주방의 어, 정면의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일단 굉장히 깔끔하죠. 깔끔하고, 왜 깔끔하냐면 상부장은 지금 없어요. 상부장을 다 빼고 하부장으로 제 수납 공간을 다 빼곡히 채워 놓은 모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수납 공간도 부족하지 않고요. 그리고 요리를 하실 수 있는 공간도 요 상판도 굉장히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방 환기창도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음, 그 밑에는 이제 싱크대, 어, 이렇게 사각 싱크볼이 굉장히 넓고 깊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삼 구 가스레인지 쿡탑 시공이 되어 있고 대형 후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 반대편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음, 아일랜드 식탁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 여유가 있고요. 상부장이 없다고 하더라도 어, 다른 음, 수납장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부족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아일랜드 상판 같은 경우에도 고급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폭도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냥 일반 식탁으로 사용을 하셔도 자리는 넉넉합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의자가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 겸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결코 부족하지 않다 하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에는 주방 옆에 갖춰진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자, 다용도실 공간도 음, 여유가 있습니다. 뭐 통베란다급 정도는 아니지만 음, 사이즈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단차가 있는 공간 저쪽에는 뭐 세탁기나 건조기 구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또 자동 빨래 건조대라고 하죠. 요게 설치가 잘 되어 있어서 여기에 빨래 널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문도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방 공간까지 살펴보셨고요. 안방 공간으로 이동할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엘이디 등이 이쁘게 매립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닥 면적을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넓습니다. 네, 부족하지 않은 안방 공간이에요. 그래서 대형 침대가 디피가 되어 있음에도 남은 자투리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갖춘 모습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그냥 꾸며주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안쪽에는 사실 파우더룸 공간, 음, 화장대 공간이 있긴 한데 요 자투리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기에다가 화장대를 설치를 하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저 벽체를 따라서 이렇게 길게 여기까지 붙박이장까지 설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화장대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대형 거울 설치가 잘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선반할, 선반장이라고 하죠. 네, 서랍장도 잘 갖춘 모습이고, 의자가 지금 소형 의자 하나 들어가져 있는데 두 개를 두어도 될 정도의 넉넉한 여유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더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의류라든가 뭐 잘 입지 않는 옷들 요 안쪽에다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대 공간 반대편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는 공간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길이는 그렇게 길진 않지만 드레스룸 공간 폭이 어느 정도 굉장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시스템 행거를 디귿자 형태로 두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시스템 행거도 기본 제공 품목입니다. 자, 그리고 안방의 마지막 공간이죠. 안방 욕실 보실게요. 안방 욕실입니다. 음, 일단은 기본적으로 거울부터 뭐 수납장까지 갖출 건 다 갖춘 모습이고, 사이즈 그렇게 작진 않아요. 그래서 성인 두 분이서 어, 계셔도 절, 결코 부족하진 않다. 어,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음, 샤워는 할 수 있게 이렇게 샤워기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잘 갖춰져 있고요.
자, 이렇게 실내에서 보실 공간들은 모두 다 살펴보신 거세요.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테라스 공간 잠깐 설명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거실이고요. 테라스로 연결이 되는 거실 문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테라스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예, 굉장히 넓고 이쪽 면에는 어, 이제 수영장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여름에는 수영하기 좋을 것 같죠? 일단 저쪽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이쪽 공간은 데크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고객님들이 만약에 이쪽으로 이사를 하셨을 때는 여기다가 조경을 심어도 되고, 아니면 텃밭으로 꾸며서 쓸 수 있는 땅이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데크 깔린 테라스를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굉장히 폭도 넓고요, 길이도 굉장히 깁니다. 그리고 펜스도 이렇게 크고 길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다른 분들이 뭐 지나다니시는 분들도 안 보입니다. 어, 실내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여기에는 이제 수영장이 매립형으로 설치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계단 이렇게 세 칸 내려가셔서 수영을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겨울철이나 평상시에 수영을 안 하시겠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데크를 이렇게 다 일일이 다 꺼내 닫으셔가지고 그냥 일반 데크 테라스로 잘 꾸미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일단은 요쪽 라인부터 저쪽 끝까지가 이제 매립형 수영장 사이즈예요. 그래서 수영장이 적지는 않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어, 여기가 굉장히 적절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소개를 모두 마치도록 할 텐데요. 이 현장은 일단 기본적으로 입주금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주금 한 오, 육천 정도 보유하고 계시면 나머지 부족한 부분들은 담보대출로 진행이 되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최저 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을 원한다, 그리고 나는 테라스, 수영장과 텃밭 달린 테라스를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게재된 대표번호로 최대한 빨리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른 현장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